네, 4번 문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제 4번 문제는 I2 prime 더하기 2I는 마이너스 2 sin 2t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해당하는 저항이 0이라는 뜻이라서 0으로 바꿔주시고 이 부분은 그대로 놔둬줍니다. 그 다음 초기 조건은 I0가 0, I prime 0가 0라서 이 부분도 그대로 놔둬주겠습니다. 그 다음 이제 마이너스 2 sin 2 곱하기 t니까 이 부분도 그대로 놔주시고 이때 일반해를 바꿔주겠습니다. 마이너스 루트니까 sqrt를 씁니다. sqrt 2 곱하기 sin 루트 2t으로 똑같이 sqrt를 적어주시고 2를 눌러준 다음에 t를 입력하겠습니다. 더하기 sin 2 곱하기 t. 네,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편집기를 눌러서 실행을 시켜주면 다음과 같은 그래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네, 이 그래프가 의미하는 물리적 의미는 이제 저항이 존재하지 않으므로 외부 전원이 가해지면 계속 진동하게 되는 이런 전류, 시간에 따른 전류 그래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